개혁신당에 오기 위해서 제가 뻗지를, 배지마저도 버리고 왔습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희생할 마음으로 개혁신당에 왔었던 저, 그리고 지금 함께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탈당을 겸, 결심하는 게 쉽지 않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진짜 하려고 했던 진짜 개혁 정치라는 것이 무엇인지 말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출마에 대해 제삼 지대의 정치가 진짜 정치가 무엇인지를 제가 보여드리고 이겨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 저희가 오늘 결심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쩌면 오늘의 이 출발점이 추후에 창당을 기대하면서 진행하는 것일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모든 가능성은 다 열어놓습니다. 그리고 좌우 가리지 않고 앞뒤 가리지 않고 함께 연대하고 통합하기 위해 노력했었던 것은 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연대와 통합의 문제보다는 저희 개혁신당 내에서의 탈당을 하게 된 이유와 그리고 저희가 왜 진짜 개혁정치라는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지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진짜 개혁정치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창, 개혁신당이라는 곳을 창당했을 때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제삼 세력으로서 제삼 지대의 대표주자로서 진짜 개혁의 정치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짜가 아닌 진짜 개혁 주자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가짜 후보를 이길 자신이 있다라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진짜 제삼 지대를 대표하는 제가 이준석 후보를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